요즘 아침에 물이 꽁꽁 얼어가지고 내가 이제 뜨신 물 부어서 좀 녹여놓은 거야. 이게 지금 녹여놓은 거야. 해도 지금 오고 하니까. 시골에서 얘네랑 살면서 이 자연 조건이라는 게 도시에서는 이런 걸 못 느껴요. 사실은 도시에서는 뭐 추워봐야 근데 시골에서 이렇게 노출돼서 살면은 이 얼마나 귀한 햇살인지, 얼마나 이 햇살이 귀한 건지.
Coming down on me, sunshine on my face. I got sunshine on my face.
아이고, 태양이 봐. 아름이랑 되게 친하다니까. 이것도 구름이를 공격하는 요인이 돼요. 이것도 이제 태양이가 지금 아름이가 이뻐지기 시작한 거거든. 아름이가 이뻐지기 시작한 거거든. <laughs> 암컷으로도 보이고 이러는 거야 지금 태양이가. 태양이 좀 잘 봐요. 아름이를 이뻐한다고 요게. 둘이 봐봐요. 저 알콩달콩. 이것도 얘가 구름이를 공격하는 하나의 요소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둘이 봐, 알콩달콩. 얼마나 별이가 시기를 낼 수 있는 요건도 되는 거고 요게. <laughs> 아름이가 하여간 아름이가 들어오고 나서 너무 이쁘다 우리 태양이. 우리 아름이 태양이. 아유, 우리 아름이 봐. 둘이 장난치는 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아유. 구름이 왔어요. 구름이 왔어. <laughs> 이거 봐. 나가봐야 우리 구름이 왔어요. 아름이가 간다, 아빠한테. 우리 구름이.
우리 구름이 봐. 순간이동. 구름이 밖에서 지금 나 움직이는 대로만 쫓아다녀요, 지금 구름이는. 지금 구름이 여기로 왔죠? 좀 있어봐, 또 절로 온다. 태양아! 태양아! 빨리 와. 아름이! 아름아! 빨리 와. <laughs> 이것들 봐요. 기가 막히죠? 기가 막히죠? 자, 구름이 여기 있잖아. 이제 내가 백구파 꺼내줘봐요. 또 절로 와서 넘어와요. 우리 구름이. 지금 다 알고 이렇게 밖에서 움직이는 거야. 밖에서 움직이는 거야. 구름이는 이게 선천적이야. 저게 선천적이라고. 그런 게 이제 태범이한테도 있어요. 이거 봐. <laughs> 벌써 와 있어. 벌써 와 있잖아. 얘는 다 아는 거야. 내 동선을 다 알아가지고 이거 봐. 벌써 와 있잖아. 기가 막혀요, 얘는. 얘는. 근데 이게 선천적이라니까? 이 태어나자부터 이래, 태어나자마자부터. 대단해요, 구름이는. 이미 내가 어디로 움직이고 어디를 가고 다 알고 움직이기 때문에. 진정한 호위무사지. 진정한 호위무사야, 얘는. 근데 그게 훈련시킨 게 아니고 선천적이에요. 옛날에 보면은 구름이가 몇 달 안 돼가지고, 원래 구름이 내가 데리고 살 생각이 없었어요. 또리가 이제 세 번째 출산했잖아. 하늘이 구름이. 근데 내가 깜짝 놀랐잖아요. 출산할 때 아기 때 모습 보고, 이것들 봐라. 보통들 애들 많이 키우다 보면 그 느낌이 있거든요. 역시나 아기 때 몇 개월 됐을 때더라? 이걸 넘어오는 거야. <laughs> 이 펜스를. 이놈 새끼가. 와, 그거 보고 내가 너무 놀랐어요. 애기 때 이걸 넘어온 거야, 이 펜스를. 나한테 온다고. 이거를. 애기 때부터 그랬어요, 얘는. 그래서 내가, 와. 결국은 지가 선택해서 태양이파로 들어온 거거든. 얘가요. 되게 선천적이에요, 그게. 타고나다고. 그런 것도. <laughs> 그게. 근데 지금 태범이가 그런 모습을 보여요. 태범이가 지금 구름이 같은 그런 충성심이나 이런 모습을 보인다고. 대단하죠, 얘. 아, 애기가 이걸 넘어오는데 얼마나 놀랬는지. 얼마나 놀랬는지. 대단한 거야. 대단한 거예요. 아유, 여러분들 막 이불 막 꺼내놓고, 아유. 위요, 잘 잤어? 미란.
아유, 가을 오동. 산들, 바다, 바다. 잘 잤어요. 자, 산들 바다 나와. 바다야, 빨리 나와. 그렇지, 그렇지. 자, 산들 바다 나오고. 애들을 키우다 보면요, 그 애들마다의 기질이 있거든요. 타고난 기질. 그걸 나는 성향이라 그러는데, 애들 성향을 잘 파악을 해야 돼. 그 성향을 잘 파악을 해가지고 그 성향에 맞게 키워야 된다고, 애들을. 가을이, 가을이. 자, 이제 미호, 미란. 우리 미호 나오고. 은간 오고 이제 시하고. 우리 구름이 봐. 미란이가 관심 보이는 거 봐, 이거. 우리 구름이. 예, 애들이 성향이 중요해요. 타고난 기질, 타고난 그거를 잘 파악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또리네는 우리가 이제 그 입양을 하면은 선택을 하는 거잖아. 기죠? 입양을 선택을 하는 거잖아. 애들 고르는 거잖아. 골라서 내가 이제 선택을 하는 건데, 또리네는 그게 아니고 그냥 운명적으로 여기서 태어난 애들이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계속 자랄 애들이잖아. 그러니까 나는 애기 때부터, 태어났을 때부터 유심히 관찰을 한다고, 애들을. 젖 먹을 때부터 관찰을 하면은 그 성향을, 거기서 내가 이제 품종견하고 토종개 차이를 느낀다고. 품종견들은 성향이 똑같다고요. 그냥 공부하면 된다고. 품종견들은 그 품종을 공부하면 거의 맞아요. 진돗개는 안 그래. 진돗개는, 그러니까 절대 진돗개를 품종견으로 진돗개는 공통점은 있는데, 진돗개 특성은 비슷한데 개성이 강해요. 그 진돗개마다 특성이 틀려요. 예. 이제 공통점 분모는 있어. 공통 분모는 있는데 개성들이 강해요, 자연견종은. 근데 그 개성을 잘 살려주면 멋진 애들이 되는 거지. 잘 살려주면 명품이 되는 거고, 명견이 되는 거고, 그거를 안 살려주고 그냥 주인 위주로 키우면 똑같은 애들이 돼버려요. 그냥 똑같은 애들. 예. 10마리 키우면 10마리가 다 똑같아. 그럼 의미가 없잖아. 의미가 없는 거야, 그거는.
예. 자연견종들은 개성이 강해요. 사람도 멀리서 보면은 똑같은데 행태는 비슷한데 뭐 키도 뭐 그렇게 차이 안 나고 뭐 동양인 서양인 뭐 다 비슷한 그렇게 구분이 되는데 개별적으로 들어가면은 사람은 다 틀리잖아. 사람마다. 개들도 자연견종은 똑같다고요. 자연견종은 그렇듯이 겉보기엔 비슷해 보여도 다 개성이 있고 틀려요. 그게 이제 자연견종들의 매력이에요. 그게. 근데 얘네를 그런 거 인정 안 하고 내 생각으로 똑같이 키워봐. 그 얘네를 왜 키워? <laughs> 그 사육밖에 안 돼, 그거는 사육. 그래서 내가 그 사육적 방법이라 그런 거야, 그거를. 아, 그러려면 10마리, 15마리 왜 키워요? 어떤 목적 없이. 주인의 강요에 의해서 주인 뜻대로 키우면 그 의미가 없는 거지. 그 10마리를 왜 키워? 그냥 한 마리만 키우고 말지. 똑같이 만들 거면 목적 없이 그건 키울 이유가 없는 거지, 그죠? 이거 봐, 우리 미라리. 미라리 봐. <laughs> 경계근무. 바다 때문에. 얼마 개성이 있어. 미호찡도 셋이 같이 태어났지만 다 매력이 있잖아. 응? 다 매력이 있잖아. 산들이가 비상 걸었어. 산들이 봐봐요. 뭐 있어요? 지금 산들이가 비상 걸었어. 산들이 봐봐요. 뭐 있어, 이거. 아. 산들이 눈 좀 봐요. 눈 좀 봐. 비상. 우리 산들이 비상. 이 대장의 이 포스. 우리 산들이. 산들아, 별거 없지? 오, 이번엔 구름이가 비상. 구름이 봐, 구름이 봐요. 봐봐. 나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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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간다. 오, 오, 나가서 보는 거 봐. 아, 구름이 봐요. 오, <laughs> 딱 올라가갖고 보는 거 봐. 와, 구름이. 멋지다, 우리 구름이. 딱 올라가서 보고 내려왔어. 어? 딱 올라가서 보고 내려왔어. 기가 막히죠, 애들이.
그래도 바다가 공격을 안 해. 그런데도 어떤 상황이 되면 그냥 갑자기 공격을 해버려요. 갑자기. 순식간에. 그래서 내가 이렇게 우리 미란이 바다 때문에 이렇게 지켜보고 있는 거지. 우리 가을이 봐. 몸 행동이 틀려졌잖아. 이거 봐, 이거 봐. 움직임이 틀려졌죠, 가을이. 예전에 비하면. 이 가을이 봐요. 구름이랑 장난치는 거지, 지금. 아, 산들이랑 장난치는 거야. 산들이랑 장난치는 이거 봐, 이거 봐. 바다 오니까 움츠리는 거 봐. 바다 오니까 움츠리는 거 봐. 바다 오니까 움츠리잖아. 구름이랑 논다, 구름이랑. 구름이랑. 우리 가을이 봐요. 되게 밝아졌어요, 가을이가. 굉장히 밝아졌어. 빠리빠리해졌다 그래야 되나? 산들아! 나와. 응. 우리 산들이 부르면 바로 와요.
I think I found it now. What I've been looking for. Isn't it beautiful? It's got my head all up in the clouds. I think I found it now.
가을이 나왔다. 가을이 나왔다. 우리 가을이.
Might be a miracle.
호동이도 나왔다. 산들이 나온다. 됐어. 됐어. 다 나왔어, 이제. 자, 기다려. 자, 이제 미란이 미호. 미란이 미호. 둘이 남았어. 우리 미호. 미란아, 나와. 입을 좀 정리해 줄게. 이놈의 새끼들 입을. 맨날 둘이 살면서도 이렇게 좋을까? 우리 미란 미호. 미란 미호.
I got sunshine. I got sunshine. I gotta let you know. It's so incredible. I'm finally letting go. Up, up and away, yeah,
둘이 노는 거 봐요. 미호야.
I know what it feels like to shine like gold. Up, up and away, yeah, we go. I don't gotta worry about a single thing.
I can feel the light coming down on me. Sunshine on my face. I got sunshine on my face.
우리
I don't got a care in the world right now. Higher than the ceiling, breaking through the clouds.
멋진 미란이. 재밌게 놀아요, 얘네들. 아이고, 우리 미란이. 뭐, 저 미란이 몸매도 멋있고, 꽁지머리도 그러고 기가 막혀, 우리 미란이가. 잘생겼어. 입은 삐딱해가지고, 입이 약간 부정교합이거든. <laughs> 합주기처럼 삐딱해가지고, 그게 또 귀여워. 그게 또 귀여워.